찬송 삼백십 장 찬송으로 금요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마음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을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에베소서 이 장 사 절에서 오 절의 말씀 봉독할게요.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아멘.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내용을 좀 같이 생각하고 은혜를 받으려고 그래요. 그래서 먼저 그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서는 허물로 죽은 그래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는, 그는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죠. 예수 그리스도는 여러분과 내가 죄와 허물로, 허물과 죄로 죽었어요. 뭐가 죽었어요? 영이 죽었어요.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 따먹고 뭐가 죽었어요? 영이 죽어버렸어요. 그러니까 그들이 예, 육신은 살았기 때문에 또 가인과 아벨을 출생했잖아요. 그 대신 영이 죽으니까 어떤 상황이 왔어요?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와버렸어요. 하나님의 낯을 피해버렸어요. 하나님 없이 인본주의, 하나님 없이 육신으로 살았던 것이죠. 그러니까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를 살렸다. 아까 봉독한 말씀이죠. 그런데 여기 다시 봐요. 이 절에서는 뭐라고 그러냐면 어, 우리가 허물과 죄로 죽어 있었을 때 우리가 예수 영접하지 아니하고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고 마음의 눈이 밝아져서 신령한 것을 보지 못할 때 우리가 어떻게 살았어요? 여기 보십시오. 첫째는 이 세상 풍조를 따랐다. 그러니까 세상 풍조를 따르는 거죠. 그저 보이는 세상의 유행을 따르는 거예요. 마침 세상 유행을 따르지 아니하고 세상 유행한 거 소유하지 못하면 사람 살맛이 없고 행복하지 못하고 불행한 것처럼 생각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굉장히 명품을 좋아합니다. 유행을 따라서, 그 유행을 따라서 뭔가 소유하고 유행을, 유행을 따라서 뭘 가지면은 뭐 아주 큰 거 가진 것처럼 자만하고 <laughs> 교만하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못 듣지요. 허물과 죄로 죽었을 때는 세상 풍조를 따를 수밖에 없었고, 두 번째 한번 봐보십시오. 공중의 권세 잡은 자가 누구예요? 사단의 역사지요. 지금 현재 불순종 가운데 역사하고는 영이에요. 불순종. 하나님 진리에 순종 안 되잖아요. 불순종 가운데 있는 영이죠. 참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하지 못하고 있는 그 영의 인도를 받고, 그러니까 무슨 영이겠어요? 사단의 역사지요. 예.
그 다음에 세 번째 한번 봐보십시오. 우리가 다 그 가운데 첫째는 육체 욕심. 참 육체 욕심은 끝이 없어요. 그래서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밑빠진 항아리에 물을 부어봐라. 아무리 부어도 부어도 호수를 갖다가 부어도 밑이 빠졌기 때문에 다 밑으로 빠지고 말아요. 우리 욕심이 그렇습니다. 저 정도만 있으면 내가 살겠지, 행복하겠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 마음이 다 육체의 욕심을 따랐기 때문에 그 마음이, 그 욕심이 끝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 마음이. 그 다음에 두 번째 봐보십시오. 육체의 욕심을 따랐는데 육체와 마음이 하나가 돼가지고 실상 마음이 하나님을 경외해야 되잖아요. 마음의 주인이 그리스도가 돼야 되잖아요. 하나님이 돼야 되는데 이 마음의 주인이 육체야. 그러니까 내 육체가 내 육체의 소욕에 의하여 육체가 가자 하면 내 마음이 알았어 하고 육체와 마음이 짝짝꿍이 돼버린 거예요. 육체의 소욕이 내 마음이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내 마음이 어떤 마음? 육체의 소욕의 마음이에요. 육체는 뭐예요? 욕심밖에 없어요. 그 사람들이 다 육체의 욕심으로 살다가 돌아가신 거 많이 봅니다. 전부 다 육체의 욕심을, 끝도 없는 육체의 욕심을 이루려고 하다가 이런 병에도 저런 병으로도 또 얼마 여러 가지 사고로 세상을 떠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어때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과 제가 정말 내 마음은 육체에, 육체에 원하는 대로 내 마음이 안 되어져 있습니다. 이제는 육체가 끌고 가도 내 마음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말씀, 내 마음은 하나님을 경외하겠습니다. 그렇게 마음의 주인이 하나님이 되고 있습니까? 그렇지 않으면 내 마음의 주인이 육체가 되고 있습니까? 그런데 허물과 죄로 죽었을 때는 참 다 이 가운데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런 사람을 뭐 윤리와 도덕으로 아무리 훈련하고 결단시켜 보십시오. 다시 육체의 마음, 예, 내 마음이 육체의 소욕을 따라갈 수밖에 없어요. 변화될 수가 없어요. 다 허물과 죄로 죽었을 때 우리가 이렇게 살았던 거예요. 공부하면 생각해 보십시오. 근데 예수 영접하고 믿음생활하고 이렇게 신앙생활하고 중직자가 이대로 산다고 하면 그건 거듭났다고 말할 수 없어요. 허물과 죄로 죽은 나가 살아났다. 오, 주님이 나를 살렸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건 다 본질상 진노의 자식들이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하나님의 진노를 일으키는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이런 우리의 바탕 속에서 너무 황금 보혈 같은, 정말 황금률 같은 말씀을 했던 거예요. 사 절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 허물과 죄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렸어요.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살아날 때, 아, 내가 그때 살았구나. 그리스도 예수가 죽을 때, 아, 내가 바로 육체의 마음, 육체의 소욕이 그때 죽었구나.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거. 육체가 매달려 죽었죠? 육체가 매달려 죽은 것이 아니라 육체의 욕심, 탐심, 그게 죽은 거예요. 정과 욕심, 그게 죽은 거예요. 근데 예수님의 몸뚱아리만 골고다 언덕에 못 박아 죽었다. 그렇게만 믿으면 큰일 납니다. 아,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은 거, 우리 인간 속에 있는 육체 속에 있는 정과 욕심, 이게 바로 예수와 함께 죽었구나. 또 어떤 사람들은 죽음밖에 몰라요. 그럼 죽은 신앙밖에 안 되는 거예요. 반드시 성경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뭐 했어요? 살리시고. 어떻게 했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날 때 그 생명으로 살아난 거예요. 그 생명으로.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 생명으로 살아났다 이 말은 뭐예요? 그분의 긍휼이 풍성하다 이 말. 끝이 없다 이 말이죠, 지금. 예, 넘쳤다는 겁니다. 그 긍휼의 넘침을 통해서 여러분과 제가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났어요. 그 다음 밑에 절 한번 봐보실래요? 뭐라고 또 말씀하냐면요. 예, 이렇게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이제 은혜로 구원을 얻었다고 그러잖아요. 그렇습니다. 은혜로 구원을 얻은 거예요. 절대 행위가 아닙니다. 예? 참 은혜입니다. 그 은혜를 깨달았다는 것은 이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복받은 겁니다. 육 절 보실래요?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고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냄이라. 이 말씀을 쓸 때가 언제겠어요? 추후 뭐 한 육십 년도 되잖아요. 그 육십 년부터 지금까지 또 앞으로까지 어떻게 돼 있어요? 여러 세대에 나타난다는 거예요. 뭐가 나타나느냐? 예수 그리스도 함께 일으키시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고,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 아주 하나님의 지극히 풍성한 그 은혜, 여러 세대에게 그 지극히 그 풍성한 은혜를 계속 선포되어지고 알려지고 또 그 사실을 알고 깨달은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얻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의 유업으로 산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여기서 함께란 말이 여러 차례 있네요. 첫째는 이 함께란 말을 한번 들어보세요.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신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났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보십시오. 육 절에 함께 일으켰습니다. 그리스도 함께. 그 다음에 세 번째 뭐예요? 그리스도와 함께 예수 안에서 함께 어디에 앉혔어요? 우리는 하늘의 보좌에 앉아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늘의 보좌에 앉음과 같이 우리가 예수 안에서 하나님과 보좌에 함께 앉아 있는 그 믿음 좀 누리십시다. 그게 믿음이에요. 그게 신령함이에요. 그게 영에 속한 거예요. 그게 바로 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이 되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꼭 알아야 할 내용이에요. 그 팔 절, 구 절 이것은 정말 깊이 알아야 돼요. 무슨 내용이에요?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무엇으로 말미암아 구원 얻었어요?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는데 이것은 너에게서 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선물이다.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누구든지 자랑을 할 수가 없어요. 아마 아브라함도 뭐 행위로 말했다고 하면 그 행함에 대해서 자랑할 것이 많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근데 자랑할 것이 하나도 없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이라고 하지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 믿음의 조상이야, 너 열국의 아비야, 너 불가능 가능할 때 하나님이 이삭을 낳게 해줬잖아요. 그죠? 전부 다 누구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하여금. 내가 예수와 함께 살았어. 은혜로 구원받았어. 영생 얻었어. 성령 얻었어. 이거 다 하나님의 은혜로 된 거예요. 우리 행위에서 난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나를 자랑할 수도 없어요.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겁니다. 이 주님께서 은혜로 주어진 것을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 고마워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그 하나님으로 기뻐하고, 그게 참된 믿음이에요. 아차 잘못하면 자기가 큰 은혜를 받았어요. 놀라운 성령 받았어요. 그래놓고 가만히 보면요, 자기 자랑하고 있어요. 자기를 세우고 있어요. 그거 믿음이 삐딱하게 잘못 나간 거예요. 다 누가 준 거예요? 하나님 주시는 거예요. 뭘로 줬어요? 은혜로 줬어요. 뭘로 줬어요? 긍휼에게 줬어요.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자가 누구예요? 하나님이 살렸죠, 뭐. 그죠? 그러니까 우리는 자랑할 것도 없어요. 전부 다 하나님의 은혜로 선물로 되었기 때문에 결국 자랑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이 자랑이야. 누구를 높여야 되겠어요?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만 높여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감사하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그게 참된 신앙의 은혜 받은 자예요. 정말 참된 그리스도의 성품된 인격을 가진 사람들이에요. 이런 부분에서 탈선된 사람, 이런 부분에서 벗어난 사람, 다 자기 자랑하고 있고, 자기가 은혜 받은 거, 자기가 뭘 깨달았다, 자기가 말씀 알았다. 그 뭐 자기가 안 거예요? 설령 그 은혜 귀한 거죠. 정말 하나님 줬다고 생각해 보십시다. 그거 자기에서 난 거 아니잖아요. 정말 불쌍히 여기셔서 그 은혜를 줘가지고 계속적으로 누구를 높이도록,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높이도록 한 거예요. 우리에게서 난 거 없어요. 행위에서 난 거 하나도 없어요. 설령 은혜 받고 예수 만났어, 하나님까지 만났어, 하나님 음성 들었어, 그것도 자기 자랑할 거 없어요. 그런 은혜를 주신 하나님, 그런 긍휼을 입게 해주신 하나님, 예, 내가 경건치도 아니하고 내가 의롭지도 않고, 예? 근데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어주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서 그분이 그분의 사랑을 나에게 확증해 준 거잖아요. 증거해 주죠. 오늘 마지막 십 절을 읽고 끝낼게요. 우리는 그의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말씀 보세요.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 우리 하나님 우리를 만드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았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룩하심, 선하심, 의로우심, 인자하심, 그 모든 성령의 열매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의 성령을 통해서 그 성령의 열매가 나오는 거예요. 그걸 선한 일이라고 그런 거예요. 예, 그 우리에게서 난 거 아닙니다. 그것도 예수 그리스도로 하여금 진리의 성령, 거룩한 성령, 바로 보혜사 성령님으로 하여금 우리에게서 그 열매가 맺게 해줬던 거죠. 오늘 그 진리 성령에서 합당하지 못한 거 내 자신을 발견하고 내 자신을 부인하고 잘못한 거 고백하고 시인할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는 빛 가운데 있어요. 오늘도 우리가 빛 가운데 있으면 서로 사귐이 되고 교제가 되고 교통이 이루어져요. 그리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예수 그리스도 그 아들의 보혈의 피가 우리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시고 또 깨끗하게 하시고 또 정결케 하시고. 왜요? 왜 깨끗하게 하시오? 우리 행실이 언제나 주님 밖에서는 옳을 수가 없는 거예요. 옳다고 하는 게 자기 의가 되는 거예요. 그게 자기 고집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거스릴 수가 있어요. 성령을 거역할 수가 있어요. 믿음생활 잘해야 돼요. 괜히 믿음생활 한다면서 예수 밖에서 그랬다고 잘못된 믿음생활 하다가 마지막 우리 몸에서 내 영혼이 떠날 때에 갈 길이 없어. 무슨 초소가 있어야죠. 얼마나 당황스럽겠어요. 얼마나 암담한 일이에요. 얼마나 불쌍한 일이에요. 평생 믿음생활 했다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것도 성령이 해줘야 할 일이죠. 스데반 집사처럼 아버지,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저들이 하는 짓을 모르고 있어요. 그리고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해요. 그런 고백, 그런 믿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저들이 알지 못했어요. 그리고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합니다. 유다 벤허 있죠? 벤허 영화 보셨어요? 바로 벤허가, 벤허가, 유다 벤허가 예수님 십자가의 그 고통 속에서도 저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하는 참 사랑을 깨닫고 마음속에 칼을 품었던 그 칼자를 놔버렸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없다. 무슨 예수가 뭐 메시아고 구세주냐. 그러니까 하나님 없다. 이것을 말해내기 위해서 배너 촬영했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계속 진행해 나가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 없고 예수 그리스도 없이는 이게 결론이 안 되는 거예요. 답이 없는 거예요. 세상에서는 답이 없는 거예요. 그 답은 십자가에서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저들이 하는 짓을 모르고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합니다 하고 머리를 숙인 예수님의 모습 속에서 참사랑을 발견한 거예요. 진정한 내세가 보여졌던 거예요. 마지막 예수 그리스도가 영혼의 수고를 하셨구나. 영혼을 구원하러 오셨구나. 이 사실을 깨닫는 거죠. 오늘 여러분과 저의 믿음이 그런 믿음으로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거룩하신 아버지, 긍휼이 풍성하신 그 아버지로 하여금 허물과 죄로 죽어서 육체의 마음, 마음이 육체의 소욕대로 그 마음이 그렇게 살아왔어요. 얼마나 지치고 피곤합니까? 얼마나 무거운 짐지고 있습니까? 육체의 욕심의 소욕에 따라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함께 죽고 예수 그리스도 함께 살아나고 예수 그리스도 함께 보좌에 앉으시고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서 이제 함께 우리가 거룩한 성전을 이루어가고 성전을 세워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것 다 은혜로 되었습니다. 행위로 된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 자신의 자랑할 것 아무것도 없습니다. 내가 다 나 된 것은 주님의 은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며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우리 생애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렸습니다. 아멘.